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역대하 우리는 30장에서 히스기야 왕의 행적이 계속 말씀되고 있습니다. 역대하 29장에서 히스기야 왕은 처음 왕이 된 이후에 그 첫 해, 첫 달에 여호와의 전에 문을 열고 그리고 그 전을 정결케 하는 일을 합니다. 가증한 것들과 더러운 우상들을 다 끄집어내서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사르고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예배를 회복하는데 우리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에 방불하는 그 엄청난 큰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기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것을 속죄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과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악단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헌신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너무 기쁨이 넘쳐서 돌아가서 또 많은 자원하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몇천 마리, 몇백 마리에 이르는 그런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 제물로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예배가 회복되고 나서 왕과 온 백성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돌아보니까 우리가 뿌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이 애굽에 가서 200년 동안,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우리들을 누가 끄집어냈어요? 하나님이 이끌어내신 거예요. 그게 그들의 민족적인 출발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무교절과 연관되는 유월절. 그래서 10번째 재앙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을 때 장자의 생명을 보호하셨고 우리가 무사히 나와서 결국은 오늘 이 땅에서 이 민족을 이룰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출발은 유월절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이거 우리로 보면 해방절과 같, 우리 8.15 광복, 해방절, 유월절이에요. 근데 그 유월절의 중심은 어린 양이고, 그 유월절은 이 땅에 유월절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절기라는 건 예배예요. 특별한 예배. 유월절, 또 오순절, 또 초막절, 이런 유명한 3대 절기. 근데 그 중에 유월절을 먼저 회복하기를 원했어요. 그건 예배를 회복하는데 첫 번째로 그들은 자신들의 뿌리를 다시 확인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유월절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월절. 그래서 그 유월절 예배를 온전히 절기를 지키도록 온 이스라엘과 온 유다에 파발을 보내서 그것을 히스기야 왕이 명령합니다. 자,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1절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그 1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보냈다. 이건 북쪽에는 북이스라엘이 있고 남쪽에는 남왕국 유다가 있는 거예요. 그 유다는 당연하고 북이스라엘에까지 모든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라는 건 북이스라엘의 10지파에 속한 지파예요. 거기까지 파발들을 보내서 우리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유월절을 지키자. 유월절 예배를 드리자. 그거를 이제 선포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기를 권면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이 당시 상황은 조금 이제 읽다 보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했어요. 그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앗수르의 살만에셀과 그 아들 사르곤에 의해서 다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사람들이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살고 있었다. 그리고 각 지파별로 자기들 거하던 땅에 있지만 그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정한 왕은 남왕국 유다의 왕밖에 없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은 정부가 무너져 버렸어요. 왜? 왕이고 뭐고 다 붙들려가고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그냥 흩어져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나라는 이제 남왕국 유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다 초청을 해서 함께 예배드리자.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은 저 북쪽에는 뭐예요? 저 북조선이 있잖아요. 남쪽에는 남한 정부가 있잖아요. 대한민국이. 보면 그때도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다고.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망하고, 그리고 이제 한 150년을 가다가 그 다음에 남왕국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자, 우리 2절, 3절 말씀을, 2절과 3절입니다. 시작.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 정한 때가 뭐냐? 유월절이라는 것은 원래 율법서에도 보면은 정월 초하루에, 정월 14일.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 당시에는 니산월이야, 니산월. 또 그 다음 포로후에는 아빕월이라고 불렀는데, 하여튼 제일 그 첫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첫 달에는 지킬 수가 없었어요. 왜? 준비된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둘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온 백성에게 파발을 보내고 편지를 보내고 사람을 보내서 그것을 알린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왜 첫째 달이 아니라 왜 둘째 달에, 왜 정월인 니산월이나 아빕월이 아니고 왜 둘째 달에 지켰느냐, 그 이유를 3절에 설명하는 거죠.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했고, 이 유월절을 지키려면 제사장들이 그것을 주도해야 되는데 그들이 아직 성결 기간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 어디 여행을 했다든가 부정한 걸 만졌다든가 그러면 그 성결 기간 지나기까지 그들은 예배에 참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일을 이루다 보니까 성결한 제사장들이 부족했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했어요. 왜? 너무나 여행 중에도 있었고 그것이 모든 것이 제대로 준비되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 정한 니산월에 드리지를 못했고 한 달 후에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그렇게 이제 제안을 했는데 4절에 보니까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겼다. 실제로 우리 율법서에 보면은 니산월 첫째 달에 14일에 드려야 되지만 만약에 그때에 여행 중에 있던 사람이나 장래로는 부정한 사람들은 한 달 후에 드리도록 그렇게 성경이 명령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 후에 바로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일을 1절처럼 온 이스라엘과 온 나라에 이 일을 알렸다는 거죠. 자, 마지막 5절 말씀, 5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드디어 왕이 브엘세바의 단까지, 브엘세바의 단까지라는 건 전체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예요. 분열되기 직전에 모든 이스라엘을 말할 때는 늘 브엘세바로부터 단까지, 저쪽 끝부터 이쪽 끝까지, 우리로 말하면 압록강, 두만강에서부터 저 끝에 부산까지, 제주도까지, 이런 표현이에요. 전체 이스라엘에게 공포했다는 거예요. 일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일한 절기 유월절을 지키라. 여호와 유월절을 지키라. 왜? 우리가 오랫동안 이 명령대로 규례대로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다. 아마 남왕국 유다는 아마 여호사밧 왕이나 아사 왕이나 그래도 그 믿음 좋은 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종종 유월절을 지켰을 거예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전혀 지키질 않았어요. 남북으로 갈라진 이후 여로보암 그 악한 왕으로부터 아합 왕까지 지켰어요. 그들은 절기라는 걸 다 잊어버리고 말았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근데 이제 그들에게까지 유월절을 지키도록 예배를 회복하도록 이렇게 권면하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내용들 뭐라고 그들에게 편지를 전했느냐. 자, 6절 말씀, 6절입니다. 6절 시작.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보냈는데 왕과 방백들의 편지, 왕의 편지만 보낸 게 아니에요. 방백들, 그 지휘관이나 족장들의 편지도. 왜 왕이 보내면 남왕국 유다 왕이 왜 우리한테 이런 걸 보내? 우리는 북이스라엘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방백들은 너희와 우리는 원래 같은 골육이 아니냐, 우리 같은 형제가 아니었느냐, 같이 예배하자. 그래서 방백들도 함께 편지를 써서 북이스라엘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그 내용이 뭐냐 말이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하나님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냐. 그 여호와께로 우리가 돌아가야 살 수 있다. 그리하면 그가, 그 하나님께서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앗수르 왕에게 다 포로로 끌려가고 그 남은 자들에게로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실 것이다. 여호와께로 너희가 돌아오면 하나님도 너희에게로 돌아오실 것이다. 돌아오실 것이다. 이제 북이스라엘도 회복된다는 거예요. 회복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메시지의 중심이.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출애굽의 그 놀라운 해방에 우리의 생명을 구원한 그 구원의 은혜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예배 자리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게 참, 그리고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돌아가면 하나님이 다 받아주셔. 근데 안 돌아가서 그런 거예요. 안 돌아가면. 잘못된 길로 갈 때는 돌아서야 돼요. 정부든 정권이든 한 나라든 한 가정이든 한 민족이든 다시 돌아가면 돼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돼요. 근데 돌아가기 어려워. 왜? 너무 멀리 갔거든. 너무 멀리 갔거든. 돌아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기를 완전히 내려놔야 돼. 자기를 완전히 포기해야 돼. 완전한 회개하지 않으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자, 7절 말씀 이어서 7절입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똑똑히 보고 있지 않느냐? 보고 있지 않느냐? 너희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느냐? 너희 조상들, 너희 형제들 같이 하지 말라. 응? 그들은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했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똑똑히 보지 않았느냐? 똑똑히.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나라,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나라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똑똑히 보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도 그렇게 평양에 가고 싶으냐? 그렇게 김정은이를 찬양하고 싶으냐? 그런 거예요.
러시아가 어떻게 사는지, 중국의 그 가난한 인민들이 어떻게 사는지 너희가 보고 있지 않느냐. 공산주의화된 폴란드가 어떻게 사는지, 체코가 마지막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다 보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가 왜 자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주저하느냐 말이야. 너 형제같이 하지 말라. 너 형제같이. 이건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너 형제 북이스라엘이 어떤 길을 걸어왔고 아수르에 의해서 어떻게 멸망당했는지 너희가 보고 있지 않느냐. 왜 그 길을 고집하느냐. 너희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를 그냥 버려뒀다. 앗수르 살만에셀과 그 아들 사르곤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가 멸망당할 때 하나님이 그냥 두셨다는 거예요. 멸망하도록 버려두셨다. 하나님이 개입하셨으면 뭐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러나 너무 범죄가 너무 그 악이 하늘에 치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버려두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똑똑히 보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어떻게 되는 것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유월절을 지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돌아오자. 그러면서 계속 그들을 사랑으로 설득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자, 8절 말씀, 8절 또 읽어보죠. 시작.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여호와께 돌아와서 너희 조상들처럼 그 교만하지 말고 목을 곧게 한다는 건 교만하다는 거예요. 교만하다는 거예요. 교만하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인본주의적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러니까 누구나 마찬가지. 정치인들도 경제인들도 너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그러면 너희를 향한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할 것이다. 지금은 북이스라엘은 진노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의 많은 그들의 딸과 그들의 아내들이 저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고 서로 이별되어 생이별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진노가 너에게서 떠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너희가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된다. 너희가 하나님을 떠난 대가가 어떤 건지 경험해 보지 않았느냐. 지금도 너희가 생이별하고 있지 않느냐. 아직도 진노가 북이스라엘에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회복시키느냐? 9절 말씀, 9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께 돌아오면 사로잡은 자들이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돌아오게. 그러니까 사로잡은 자들은 아수르 그 나라에 그들이 돌려보낼 것이다. 돌려보낼 것이다. 마치 그 후에 나중에 남왕국 유다가 포로되었을 때 바벨론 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낸 것처럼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이죠. 하나님이 너희 자손들을 돌려보낼 것이다. 돌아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쉽게 돌아오질 않아요. 돌아오질 않죠. 그들이 이렇게 파발을 보내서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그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권면했더니 그들이 뭐라고 조롱했는지 아세요? 자, 뭐라고 어떤 태도를 지었나? 10절입니다. 10절. 10절 같이 읽죠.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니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사람들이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 그렇죠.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마다 나라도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별로 민주적이지 않은 대통령들까지도 이거 어려움 당하면 되게 목사님들 좀 오시라 그래서 예배드리고 그렇게 했어요. 자기는 마음에 회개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목회자들이 1,000명, 2,000명, 3,000명씩 모여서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한국교회 기도를 부탁해요 그랬어요. 기도를 부탁. 기도해 주십시오. 물론 지금은 코로나 상황 그런 상황도 아니지만 지금 정부는 그런 거에 대한 언급도 없어요. 그분도 캐톨릭 신자죠. 대통령도 캐톨릭 신자고 국회의원 장관들 중에도 기독교인들 천주교인들 많아요. 근데도 기도하자는 말은 안 해요. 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죠. 괜히 교회가 또 모여가지고 코로나 나면. 그러나 우리는 모이지 못하더라도 각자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고. 그런데 그냥 백신도 잘 구입을 못해서 백신 지금 접종률도 2.6%, 그 퍼센트도 아니죠. 100만 명 좀 넘게 맞고. 이게 참, 부탄이란 나라는 조그만 나라인데 벌써 그 나라는 거의 한 70%, 80%가 다 맞아서, 이렇게. 우리는 또 그걸 또 이렇게 너무 K방역을 잘해가지고 너무 자랑스러워하다가 또 백신 도입은 또 늦춰져가지고 또 이것도 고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백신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백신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백신을 맞다 보니까 또 거기서도 혈전이 생기고 부작용이 생기고 죽는 사람이 생기고 그것도 또 걱정이 많아요. 그러니까 누가 결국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돼. 하나님이. 그렇지 않고서는 이 완전한 이 코로나 팬데믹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이 일을 멈추실 수 있다. 근데 그렇게 해도 조롱하며 비웃는 거예요. 조롱하며. 노아 시대에 홍수가 난다고 다 멸망한다고 노아 방주를 지니까 사람들이 다 조롱하고 비웃잖아요. 저한테 말이에요. 비웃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어떻게 해요? 천사들이 가서 롯의 가족들을 끌어내려니까 그 사람들과 사위가 조롱하잖아. 비웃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 무슨 뭐 이런 일이 있느냐고 말이에요. 이런 코로나 팬데믹이 온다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뭐 지구 역사에 흑사병이 오리라고 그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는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어요? 코로나 팬데믹이 온다는 상상. 왜? 어느 때보다 의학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고 모든 뭐 예측하는 특기들이 해서 이렇게 AI 컴퓨터가 있고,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무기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운행하시는데 인간들이 교만에 빠져가지고 자기들의 의학과 과학과 자기들의 교만과 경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진화론이나 가르치라고 그러고, 결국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과 여자의 남성과 여성을 구별해버리고 혼성을 만들어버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를 정면으로 부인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 있겠어요? 어떻게 이들을 돌아보실 수 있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지구촌이 사는 길이다. 이제 그걸 깨달은 사람들은 그러나 있어요. 지금도 이걸 깨달은 사람들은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송. 그러나 대부분은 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코로나 이걸 위해서 교회를 더 욕하고 그냥 교회를 핍박하고 믿던 사람도 안 믿는 사람이 많고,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뭐예요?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죽종이는 딱 갈라서 결국 바람에 날아가 버려요. 알곡만 남는 거예요. 알곡만. 죽종이와 알곡을 구분시키고 있다. 그런데 돌아오는 그 겸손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영혼들이 있었다는 거죠. 11절입니다. 11절 같이 읽죠. 시작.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이 아셀, 므낫세, 스불론은 다 북이스라엘 지파예요. 북이스라엘 지파. 하나님을 떠난 족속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거기에 반응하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여행을 해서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거예요. 왜? 유월절 예배를 드리려고. 유월절 예배를 드리려고. 그 누가 그 일을 하셨느냐? 하나님이 그래. 하나님이. 이 시대에도 반드시 의로운 자들이 있고 하나님이 찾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며 부르짖는 영혼들이 있다는 거죠. 자, 12절 말씀, 마지막 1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누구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 오늘 예수님의 손이, 예수님의 역사가, 예수님의 은혜가 오늘 사람들을 감동시켜서.
그래서 그들이 왕과 방백들이 전한 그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유월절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나 대부분이 다 온 건 아니에요. 그 마음이 뜨거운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와 또 감사와 찬양의 유월절 절기를 지키게 되는 거죠. 오늘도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이 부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이 부를 때 겸손하게 순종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영혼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불러도 마음을 교만해하고 목을 곧게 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러면서 무시하는 영혼들. 물론 뭐 가정에서도 너무 예배 잘 드리고 너무 하나님 사랑하고 너무 뜨거운 마음으로 그런 분들도 있죠. 골방에서 예배하는 분들 반드시 있어요. 오늘 시대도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부르고 계시고, 오늘 코로나 가운데서 하나님은 또 한 번 당신의 알곡들을 불러 모으시고 다시금 이 민족의 제2의 부흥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데, 그 유월절의 가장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희생의 사랑, 대속의 사랑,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깨닫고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